떡떡이입니다. 오늘은 브레이크, 이 뭐였더라? 일단은 이 게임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시작했습니다. 아, 브레이킹 포인트입니다. 오, 기대돼요. 첫 판부터 저는 아니죠. 당연하지. 이거 첫 판부터 저희면 운 진짜 안 좋은 거예요. 제가 어제 말랑이를 산 거 지금 만지고 있습니다. 보면서. 오! <laughs> 남잔가 여잔가. 오! 구독자가 딱 한 명 더 추가되면 꼴공 하겠습니다. 개미는 좀 아니다. 8명 되면 하겠습니다. 저도 틱톡 하니까 틱톡 많이 놀러와 주세요. <laughs> 저인 줄 알았어요. 내 옆에. 망각 아니네요. 근데 한 번 한 번씩 그거 반말로 하면 그래도 이해는 해주세요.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나온 거라서 친구한테 그 반말을 많이 했, 친구를 많이 만나서. 안 돼! 제 캐릭터 꾸민 거 어떤가요? 예쁘죠? 떡떡이. 제가 다음에 8명 되면 이름을 바꾸려고 합니다. 근데 내 시체. 힌트를 주자면 이 옷이랑 비슷한 거예요. 아, 가? 아니, 아, 그건 다음에 바꿀 위에 나오는 이름이고요. 일단은 여기 슬라임이 있었네요. 저도 몰랐는데. 저 사람도 머리에 다리 꽂혀있네. 이게 무섭죠? 시작했어요. 오! 오, 일단 저는 아니에요. 저 토끼기다. 안젤라. 저걸 이기네요. 와, 저렇게 잘하는 거 부럽다.
제가 그거 뭐였더라? 그거 콜라보를 많이 한 있잖아, 그거 뭐였더라? 그거 유튜버 있잖아요. 거기서 저도 브레이킹 포인트를 했거든요. 그때 저 진짜 못했어요. 그때 다 알려드렸죠. 계정이 바뀌었다고. 저 아니겠죠? 저 맞네요. 와, 이걸 죽었어요. 안 돼. 기다립시다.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저도 한번 먹방을 찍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아야! 곧 있으면 끝나겠네요. 말랑말랑. 여러분들은 로블록스 캐릭터가 어떻게 꾸려져 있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제가 똑같이 적어가지고 찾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전 또 새로운 컨텐츠를 새로운 컨텐츠를 또 그거 생각하고 있어요. 로블록스랑, 아니, 로블록스는 맞는데, 저는 왜, 휴, 다행이다. <laughs> 던지려고 하다가 죽었습니다. 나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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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왜요. <laughs> 안 하네. 아우! 다음에, 다음에, 다음에요. 곧 있으면 저도 레벨 거의 좀 캠피스 있잖아요. 저도 지금 그래도 예전에는 짜증났지만 지금은 극복하고 짜증을 그거 있잖아, 그거 생각을 안 하고 그거 계속 그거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레벨 더 올리고 킹피스를 찍어 보겠습니다. 예.
말랑 말랑 말랑. <laughs> 이 베이컨은 뭐야? 저 사람 살려줬어요. 저를. 틱톡도 하니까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. 이름 원쭈입니다. 나 이거랑 똑같이 이름을 바꿀까 생각 중인데 바꿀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어? 그리고 있잖아요. 제가 재밌게 하는 운동이 하나 있는데 뭐냐 하면요. 아는 사람만 알 거예요. 웨이크보드입니다. 거기서 제가 웨이크보드에서 잘 타면 영상을 찍어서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. 저희 반에 팔이 다친 애가 있어요. 근데 걔가 왼손잡이였어요. 근데 왼손잡이를 군대 감았었어요. 정말. <laughs> 아, 문자 이렇게 많이 오네요. 어, 깜짝아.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.